안녕하세요. 마이웨이입니다. 어, 요 암호화폐 heatmap을 보시면 어, 요 초록색보다 빨간색이 좀 더 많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약세로 흐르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, 그래도 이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 현재는 이십육 점 사 케이 정도를 보여가지고 어, 제가 지난주 금요일, 어, 마지막 이 주중 방송에서 어, 말씀드릴 때만 해도 그때는 이십오 점 오 케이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주말 동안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 다시 이십육 케이까지 올라왔다라는 것을 지금, 어, 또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붉게 보이긴 하지만 최근에 이 하락세는 좀 어느 정도 잦아들고, 어, 살짝 이 반등의 모습도 이렇게 좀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또 전반적인 이 시장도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. 어, 요걸 보시면 이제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에 요 빅테크들의 기술주들이 상대적으로 좀, 어, 약세로 좀 빠져들면서, 그래서 뭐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아마존 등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이렇게 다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 지수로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다우존스, 에스앤피 오백, 나스닥 모두 이렇게 좀 소폭이지만 전부 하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요 나스닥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하락폭이 컸는데, 어, 그런데 이 금요일 날에 뭐 요런 하락은 어찌 보면 좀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왜냐면 요걸 한번 보시면 최근에 이 나스닥 흐름을 보시게 되면, 어, 뭐 금요일 날에는 요렇게 하락을 했지만 그 전까지 보시는 것처럼 뭐 육 일 연속 요렇게 상승을 했었고, 또 요게 지금 거의 한 달 동안의 그 움직임이 나타나 있는 건데, 요 파란색보다 요 빨간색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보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어, 그리고 요 변동폭만 봐도 하락했을 때가 가장 컸었던 게 마이너스 일 점 이육, 그리고 또 마이너스 일 점 이구였는데, 그런데 마이너스 일 점 이육 하락을 한 뒤에 그 다음 상승이 뭐 플러스 일 점 칠일, 뭐 플러스 이 점 일구, 또 요때도 마이너스 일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을 한 뒤로 그 다음에 뭐 일 퍼센트, 일 점 오 퍼센트, 또 일 점 일 퍼센트 등 하락을 한 뒤에 오히려 더 많이 상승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만큼 최근에 이 열기가 좀 뜨거웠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지난 금요일에 요런 하락은 어찌 보면 좀 당연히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요 주봉 차트를 봐도 요 나스닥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, 어, 팔 주 연속 이렇게 상승을 했고, 그러니까 뭐 팔 주 연속이면 거의 두 달 내내 한 주도 쉬지 않고 올라왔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요 에스앤피 오백을 봐도 뭐 나스닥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 오 주 동안 정말 한 주도 빼놓지 않고 요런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좀 제외한 전반적인 자산 시장은 꽤 뜨거웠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입증이 됐고, 여기에서 조정을 받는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도 한번 살펴보면 어, 그래도 이 비트코인이 이 주말 동안에 이렇게 좀 반등을 하면서 다시 이십육 케이를 좀 넘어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어, 그럼에도 뭐 여전히 이 하락 채널 속에 있지만 그래도 이 하락 채널 중에 이렇게 좀 상단에 위치하면서, 어, 여기에서 조금만 더 상승을 해준다라면 이십칠 케이를 돌파하면서 또 이 하락 채널까지 그 상방을 좀 뜰 수도 있지 않을까 어, 기대를 할 수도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기대를 할 만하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, 요 달러 지수를 보시게 되면 최근까지만 해도, 어, 대략적으로 한 백사 점 오 포인트 정도를 보이면서 다시 또 이 달러 지수가 높아지는 게 아니냐 하는, 어, 그런 우려도 좀 나왔었는데, 어, 다행히 지금 이 백사 점 오 포인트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고, 그래서 지금은 한 백이 점 삼 포인트까지 이렇게 좀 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이 달러 지수는 좀 종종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달러 지수하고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또 역의 관계로 흘러왔기 때문에 최근에 이 암호화폐 시장만의 악재로 비트코인이 지금 뭐 하락을 하긴 했지만 또 어느 정도 그 악재가 시간이 가면서 좀 무뎌진다면 이런 매크로적인 요인과 결국엔 함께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최근에 이런 이 달러 지수 하락의 움직임은 결국에 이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것에 어느 정도 도움을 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러면 또 이 리플의 움직임도 한번 보면 어, 최근에 이 힌먼 문서가 공개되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럼에도 보시는 것처럼 요 올해부터 시작된 요 상승의 이 지지선을 깨지 않고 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좀 살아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XRP 같은 경우도, 어, 주말 동안에 이렇게 좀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영 점 사구 달러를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어, 그리고 요 다크 디펜더의 트윗을 한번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 힌먼 문서 공개 이후에 이 XRP 가격이 하락을 하긴 했지만, 어, 주봉 기준으로 요 영 점 사팔 이상 유지를 해준다라면 상승 추세가 계속될 수 있다라고 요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런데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요 주봉이 마감이 됐고 어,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결국에는 영 점 사팔 달러 이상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승 추세를 좀 계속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또 요 heatmap을 보시면 요거는 이제 최근 일 개월간의 요 등락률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코인이 일 개월 대비해서 하락을 했는데 XRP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거의 유일하게 지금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뭐 한 달 대비해서 일 점 칠 퍼센트니까 뭐 큰 하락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, 이더 같은 경우가 거의 오 퍼센트, 비엔비는 무려 이십일 퍼센트, 도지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, 에이다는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. 그런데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최근에 비교적 큰 하락이 나왔지만 그럼에도 아직까지 한 달 대비해서 사 점 칠 퍼센트 이상의 이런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 다크 디펜더가 오늘 새벽 두 시에 이런 트윗을 또 하나 올렸는데 뭐라고 했냐면 XRP는 이미 이 하락세를 돌파했다라고 말을 하면서 팔월부터는 영 점 팔구 달러, 그리고 일 점 칠 달러, 그리고 삼 점 삼구 달러를 목표로 현재 이 컵 패턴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이 차트도 첨부를 했는데, 어, 이것도 한번 보시면 이 리플 같은 경우가 작년 한 해 동안 이렇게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, 오 파로 하락을 했다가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일월부터 삼월까지 이렇게 일 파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오월까지 이렇게 이 파의 하락이 나왔다가 이제 지금은 요 삼 파의 상승 구간에 있다라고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팔월부터는 뭐 영 점 팔구 달러, 그 다음에 일 점 칠 달러, 그 다음에 삼 점 삼 달러를 보이는 이런 삼 파를 지금 예상하고 있는 건데, 그런데 이 삼 점 삼 달러라는 것은 이 리플의 all-time high인 이 역대 최고점도 넘어선다라는 얘기입니다. 어, 그렇다면 이 시나리오가 가능하려면 무조건 이 소송이 좀 긍정적인 결말이 나와야 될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요게 유월 십육일 금요일에 나온 기사인데, 전 에스이씨 소속의 변호사가 리플 소송이 수일 내에 판결이 날 수 있다라고 이런 전망을 또 내놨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정말 이 소송의 긴 시간을 이 홀더들은 지금까지 버텨왔는데 그 끝이 이제 진짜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만약에 이 긍정적인 소송의 판결이 나오게 된다라면 이 다크 디펜더가 말한 이런 시나리오도 뭐 불가능할 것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뭐 그리고 이런 전망보다 지금 더한 전망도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월 십육일 금요일에 나온 기사인데, 리플이 승소할 경우 엑스알피가 십 달러 돌파도 가능하다라는 이런 분석도 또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 이유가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최근에 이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이 급증을 했다라고 하면서 구글 등 여러 지표들을 보면 한 달 동안 엑스알피의 검색량이 두 배 증가를 했는데 이러한 투기적인 내러티브로 인해 향후 삼, 사 개월 동안 엑스알피가 급등세를 보이며 십에서 삼십 달러 가격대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뭐 십 달러를 가려면 지금 가격에서 거의 뭐 이십 배가 넘게 올라야 되는데, 어, 그런데 뭐 삼십 달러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니, 어, 솔직히 지금 뭐 대세 불장이 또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가격을 상승하기에는 전반적인 이 암호화폐 시장의 좀 투심이 너무 얼어붙어 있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. 어, 그리고 또 무엇보다 설령 이 리플한테 좀 유리한 판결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여기서 말한 것처럼 좀 삼, 사 개월 동안 이 급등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좀 낮다라고 생각되는 이유가 하나가 있는데, 어, 그것이 뭐냐면 이 기사를 좀 보여드릴게요. 요거 이제 유월 구일 날 나온 기사인데 이 에스이씨의 위원장인 이 게리 겐슬러가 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사십 년 동안 금융업계에 종사를 했지만 암호화폐 업계처럼 규정을 준수하지 않고 정보를 조작하는 곳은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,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무슨 얘기를 했냐, 여기를 보시면 우리는 암호화폐 기업과의 소송에서 패소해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만약 최근 진행 중인 소송에서 만약 패소를 한다라면 곧장 항소할 계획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설령 이 리플한테 유리한 결과가 나와서 가격이 급등을 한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 에스이씨가 곧장 항소를 한다라면 또 그것이 이 급등세에 브레이크를 걸 수가 있고, 그렇게 된다라면 이런 삼, 사 개월 동안 상승하는 시나리오는 좀 힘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어, 그래서 지금 이 리플 투자를 한다라는 것은 정말 많은 시나리오를 또 생각을 해야 되고 그에 따라서 이 리스크도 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로 정말 유리한 판결이 나올지 아직 그것도 확신할 수가 없는데, 설령 유리한 판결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또 에스이씨의 대응에 따라서 또 그 이후의 가격 움직임을 쉽사리 예측을 할 수가 매우 어렵다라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요 트윗을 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, 어, 요 분이 내가 저지른 최악의 투자 실수라고 하면서 요 차트 모양의 그래프를 요렇게 또 하나 올렸어요. 그래서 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요 가격 움직임이 요렇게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데, 요때 가장 낮을 때 매수를 해서 조금 올라오니까 이렇게 매도를 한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의 가격은 이렇게 또 높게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내가 저지른 최악의 투자 실수라고 하면서 이렇게 또 트윗을 올렸던 겁니다. 그래서 저도 그렇고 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아마 이런 실수를 저지를까봐 이것을 또 가장 경계할 텐데, 어쩌면 우리가 지금 이 리플 투자에 있어서 이런 부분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 소송의 결과가 이제는 정말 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근데 과연 이 소송이 어떻게 나오고 또 그 이후의 가격 움직임이 어떻게 흐를지 쉽사리 예측이 안 되긴 해요. 어, 그래도 뭐 여전히 좀 긍정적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은 하는데, 그런데 또 긍정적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그 상승폭이 얼마가 나올지를 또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소송이 좀 끝나면 어느 정도 매도를 좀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는데, 근데 또 얼마나 상승폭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또 그런 것을 고려를 하고 또 얼마나 또 사람들이 포모로 뛰어드는지도 그 인간 지표도 좀 체크를 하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종합적인 판단을 한 뒤에 매도를 결정할 계획이에요. 그런데 또 만약에 이 예상과는 다르게 좀 불리하게 판정이 나온다라면 그냥 진짜 끝까지 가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홀딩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참 이 리플 투자의 난이도가 그 어떤 코인보다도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런데 또 분명한 것은 이 소송의 그 끝은 점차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또 여러분도 지금 이 리플을 가지고 계시다라면 자기 나름대로의 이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해보고 또 그에 따라서 이 매도는 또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도 가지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